오늘의 음식 사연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깔끔하지 못한 남편과 사는 여자입니다. 제 남편은 아무리 하지 말라고 해도 습관적으로 코를 파 정말 정내미가 뚝 떨어지게 하는데요. 어떤 음식을 먹어야 제 스트레스가 풀릴까요?
라고 사연이 왔네요. 어우, 저런, 다 큰 애를 키우시네요. 그럴 땐 단 걸 드셔야죠. 띄워드립니다. 야, 이제 판나코타? 재료 소개 시작합니다. 집에 굴러다니는 잼, 생크림, 우유, 설탕, 판 젤라틴. 볼에 판 젤라틴을 넣고 얼음과 차가운 물을 넣어 판 젤라틴을 불려줍니다. 어우, 추워. 판 젤라틴이 부드럽게 풀리면 물기를 두 손으로 꽉 짜줍니다. 꽉 짜지 않으면 푸딩의 농도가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꽉 짜줍니다. 이제 냄비에 설탕 투하, 우유도 투하, 생크림도 투하해 줍니다. 생크림은 비싸니까 싹싹. 이제 내용물이 섞이게 shake it. 그 다음 중간불로 켜 가열해 줍니다. 젤라틴은 물에 오십 도면 완전히 녹기 때문에 손에 살짝 대보고 뜨끈하네 라고 느껴졌을 때 짜놓은 젤라틴을 넣어 shake it 해줍니다. 젤라틴이 완전히 녹을 때까지 아으 요래. 그 다음 볼에 체를 받쳐 혹시라도 녹지 않은 젤라틴을 걸러줍니다. 만약 녹지 않은 젤라틴을 먹었을 경우 입속에서 이질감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꼭 해주셔야 돼요. 이제 종이컵에 걸러놓은 내용물을 반절만 채워주도록 합니다. 그리고 실온에 식힌 이후에 냉장고에 여덟 시간 정도 넣어 굳힙니다. 이제 잘 굳었는지 확인해 봅시다. 뒤집었을 때 떨어지지 않으면 완전히 다 굳은 겁니다. 그 다음 볼에 뜨거운 물을 종이컵 반이 찰 정도의 깊이로 채워줍니다. 그 후에 뜨거운 물에 종이컵을 담가서 삼 초간 센 후 바로 건져줍니다. 이제 조심스레 뒤집어 꺼내 접시에 담아줍니다. 만약 생각보다 잘 떨어지지 않게 되면 손가락으로 살짝 굴리면서 떼내면 잘 떨어집니다. 이제부터 댄스 타임! 잘 됐는지 신나게 흔들어 줍니다. 어우, 너 정말 탄력적이구나. 이제 잼을 올려주고 바로 장식해주면 완성! 여성분, 이제 속으로 삭히지 말고 당 채우세요. 당당하게. 아이 요래.